응. 응. 응, 알았어. 응, 응. 응, 알았어. 응. 엄마도 알았어. 응. 맞아, 이거랑 비슷하지. 엄마도 머리가 동그라미. 눈이 동그라미하고 1, 2, 3, 4, 어, 엄마도 동그라미. 어, 맞아, 맞아. 응. 응. 다섯이? 어, 다섯이 이거지 뭐. 어떤 동물들일까요? 응. 어, 맞았어. 어, 어, 이렇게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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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얘기하고 두더지가 엄마 선생님 뭐예요? 15만 10. 어, 엄마 12, 1을 쓰고 2 쓰면 11이 돼. 어, 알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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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 3, 8, 9, 어, 알았어. 설명드릴까요? 얼마? 동그라미 안에 보기가 필요한 음식 위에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동그라미 안에 지금.
넷, 다섯, 여섯,
응?
여덟.
응,
여덟은 이거.
응, 맞아. 팔. 응,
넷은 이거지?
응, 맞아.
하나.
권의 마지막 미션입니다. 깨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는데요. 총 4골을 넣어야 됩니다. 후반 45분간 총 4골을 넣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빈 공간에 이렇게 찔러주고요. 옵사이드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역동작에서 이렇게 포지션이 LM인, 그러니까 미드필더인데요. 좌측 미드필더인데 수비수로 한 골을 넣어놔야지 나머지 골은 이렇게 신경 안 쓰고 계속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한 선수로 이제 두 골을 넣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찔러주고요. 여기서 감차, 공을 뺏어야 됩니다. 예, 이렇게 롱패스는 사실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운 좋게 공간이 났습니다. 지단 선수, 지단, 이게 시간이 꽤 촉박합니다. 지금 후반 45분 안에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촉박합니다. 이렇게 공격수를 최대한 뒤로 뽑아야지 이렇게 공간이 나죠. 그래서 처음에 백패스를 한 거고요. 자, 이제 침투에 들어가는 선수한테 공을 주고 수비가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공을 뺏으려고 그러면 터치라인 밖으로 나가니까. 자, 공간 들어나왔죠? 자, 지단 선수. 예, 아까랑도 똑같은 상황입니다. 돌파. 뺏기는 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앞에 선수가 두 명이 서 있다면은 그냥 패스를 하는 게 더 낫습니다. 자, 또, 예, 지금 81분인데 아주 간당간당하죠. 이때 무조건 한 골 넣어야 됩니다. 한 골 넣어야 되고 85. 그래서 수비수 한 골 넣어야죠. 아, 이번에는 꼭 수비수 먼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클루이베르트 선수, 예, RB죠. 그래서 RB에 좀 발빠른 선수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예, 계속 돌파를 합니다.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앞으로 패스를 주고 돌파를 합니다. 자, 뛰어가는 거 보이시죠? 클루이베르트 선수에 다시 주고, 자, 이제 됐습니다. 꺾어서 이제 감차. 골키퍼들이 감차 잘 막는데 수비수가, 예, 실바 선수가 헤딩이 나쁘지 않습니다. 점프가 135고요. 헤딩 능력이 140 풀로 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헤딩에 강합니다. 자, 잘 제끼고요. 예, 수비가 안 붙어 있는 선수를 향해서 이렇게 줘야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선수 맞고 그런 선수 맞고 튕겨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감차. 예.